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하나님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 말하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다 같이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오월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역시 가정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아, 우리는 수많은 기도를 하죠. 그 가운데 여러분 가정을 위한 기도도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다윗은 과연 자신의 가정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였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이 견고하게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 왕이 자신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한 내용입니다. 가정을 위한 아버지 그리고 남편으로서의 기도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그의 가정을 견고한 가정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다윗 왕은, 다윗 왕은 어떻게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까? 세 가지로 살펴봅니다. 먼저 종의 집을 견고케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윗 왕은 종의 집을 견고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시고 라고 기도했습니다. 가정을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 달라는 소원이었습니다. 가정이 어떤 기초 위에 서야 견고하겠습니까? 이십삼 절에 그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라고 주님의 말씀 위에 가정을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많은 가장들이 경제적인 기초 위에 가정을 세우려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하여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돈 많은 가정도 때로는 허무하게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던 명예도 하룻밤 사이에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수천억의 돈을 지닌 사람도 세계 경제의 불황이 오면 그 가정의 초석같이, 초석이 같이 무너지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에 두 종류의 집이 있다라고 교훈하셨습니다. 첫째는 반석 위에 세운 집이다 그랬습니다. 이런 집은 견고하여서 비바람이 몰려와도 홍수가 와고 또 창수가 나도 요동하지 않고 안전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모래 위에 세운 집도 있습니다. 이런 집은 기초가 날림 공사라서 비바람이 몰려오고 창수가 날 때에는 쉽게 무너지고 맙니다. 이는 말씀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교훈에서 본다면 반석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 말씀의 기초 위에 세운 신앙은 견고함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을 신앙의 기초 위에 세워달라고 다윗은 기도하였고 소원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예수님의 정체성을 고백한 베드로 사도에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도 교회의 기초는 인간 베드로가 아니라 그가 고백한 그리스도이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큰 가정이요, 가정은 작은 교회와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가정도 그리스도 위에 세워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집은 오늘 메시아의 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피와 살과 뼈를 나눈 혈통적 가정 개념을 넘어서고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 신앙인들의 가정은 다윗의 집을 이어가는 신앙적 계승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신앙 위에 세워질 때에 세상의 어두움이 침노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말씀은 믿음을 일으킵니다. 말씀이 있는 집은 반드시 믿음이 있게 마련입니다. 말씀의 교훈과 전통 그리고 가풍이 있어야 우리들의 집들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의 전통과 가풍이 악한 영의 시험과 침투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사람의 교훈이나 세속적인 속담이나 세속 종교의 교훈에 여러분의 가정을 세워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이러한 가정은 반드시 무너지게 됩니다. 재력이나 권력 위에 가정을 세우고 가풍을 세워도 역시 안 되는 것입니다. 가정마다 가훈을 말씀과 신앙 위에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종의 집에 좋은 것으로 허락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좋은 것, 자신의 가정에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일 절 말씀을 거슬러 올라가면 다윗은 나는 백향목 궁에 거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밑에 있도다 라고 하면서 성전 건축을 희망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선한 소원을 거절하였습니다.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의 모든 자재들을 다 준비하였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좋은 것이란 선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을 하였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가족들이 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소원한 것입니다. 이 같은 마음은 가정을 여호와의 신이 운행하는 작은 천국으로 만들어 준 것입니다. 좋은 일이라 하나님의 의사와 상관없이 강행하는 것을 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의 헛수고를 줄이는 것입니다. 가정의 기도야말로 가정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좋은 것이란 물질적인 개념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교훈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누가는 십일 장 십삼 절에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좋은 것이 곧 성령 하나님이심을 뜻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기도가 있는 가정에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주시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는 성령이 가정에 임하게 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보니까 성령이 임하게 되면 유익을 이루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기도는 위기에 직면한 아들 요셉에게 전화위복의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악을 선으로, 시험을 축복으로 전환시킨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종의 집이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이 축복의 중요성과 영원성을 깨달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이 영원토록 함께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복이 하나님 영원토록 유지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자손손이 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가정에 있기를 기도했어요. 세상에 주는 일시적인 복이 있습니다. 심지어 사탄이 주는 복도 있지만 그 복은 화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복에는 재물, 권력, 명예, 건강 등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재물은 현실적인 것 같으나 비현실적인 것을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재물은 마치 커다란 집더미와 같아서 불에 태워지면 한 줌의 재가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많은 권력을 취하기 위하여 일생을 살지만 그 또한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건강을 위하여 여러 가지 동분서주하지만 이 또한 영원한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이 땅에 영원히 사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길어야 구십, 백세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가장들은 이 같은 깨달음 위에 가정을 견고히 세우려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주시는 이 영원한 복을 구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사업해서 경제적으로 풍부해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가정에 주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 복음이 증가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고 다윗이 추구했던, 가장으로서의 추구했던 기도의 내용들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에 가장으로 계시는 우리 남편들, 오늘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가정에 말씀으로 세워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잠시 필요한 복도 우리 구하지만 그것이 전적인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를, 이을 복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영생의 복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이 영생의 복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원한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영원히 누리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연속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가 믿는 그 신앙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예수를 믿다가 중간에 중도 하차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중도 하차하면 그에게는 영원한 삶은 없는 겁니다. 그에게 준비된 것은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현상학적으로 드러나는 이 물질적인 세계보다도 그보다도 더 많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뜨게 되므로 이와 같은 영원한 것들을 추구하고 영원한 것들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잠언의 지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라. 순간적 행복에 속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의 기자는 방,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 권력과 재력을 같이 누렸던 고대 방백들의 그 허무와 인간의 허무를 주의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 년이 지나면 대통령이 바뀝니다. 대통령 시절에는 많은 것을 누리고 모든 것을 할 것처럼 생각하는데 다음 대통령으로 바뀌면 그 모든 권력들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세상의 권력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순환하는 겁니다. 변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력은, 권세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유지되는 거예요. 영원토록. 다윗은 그런 영적인 눈을 가지고 그것을 바라본 거예요. 다윗처럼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수많은 명예와 재물과 권력을 소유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보여지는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나라인 겁니다. 그래서 그는 늘 가정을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현상학적인 복에 목숨 걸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원한 세계에 대한 복을 받기 위해 기도하시기 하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기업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기업을 얻도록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가정의 가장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육간의 복을 영원히 누릴 수 있도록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병과 부채, 가난과 고통을 물려주는 가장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물려주는 그런 가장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찬송 하나 합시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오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거기 우리를 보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리. 한잔의 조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아멘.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오늘 이 찬양처럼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우리 박경근, 음, 사랑하는 청년, 멋있는 청년이 함께 예배에 동참했습니다. 문서준, 지지난주에 한번 왔는데 오늘 이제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길 바랍니다. 우리 두 번 한번 살짝만 일어나 주실래요? 조금만, 삼분의 이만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얼굴 누군가 보게. 잠깐 일어나세요. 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년 반 만에 등장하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이성영 성도님. <laughs> 코로나 핑계로 이 년 동안 안 나오시다가 오늘 <laughs> 나왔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고 어, 예배 마칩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견고케 하시고 우리 가정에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 가정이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소서. 그리하여 대대로 믿음의 가업을 잇는 가문이 되게 하옵소서. 한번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을 통하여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며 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수많은 가정들이 있지만 환경과 조건에 따라서 깨어지고 부서지는 가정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가정의 역할들이 바뀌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가정들이 점점 사라져가는 이 시대에 오늘 우리 명문교회 믿음의 가정들은 하나님의 질서 속에 세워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놀라운 복을 받아들이는 가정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을 견고케 하시고 우리 가정에 좋은 것으로 풍성케 하시며 우리 가정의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아버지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자자손손 믿음의 가업을 잇는 복된 가정들로 가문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 경성하여 가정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강이 넘치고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천국의 하나님 아버지 모델이 되는 복된 성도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세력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늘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임재 교통하심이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견고한 가정, 좋은 것을 늘 주신 공급받는 가정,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대대손손 가문이 되기를 소원하며 돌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심령 심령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생업 위에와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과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